간다.
적이 온다. 움직여.
상대의 타겟은 이제 알겠지?
음모를 실현.
아무도 나를 알아채 내 영역에 숨어 들어왔군.
미끼는 좀 발밑을 봐봐.
쓸모있는 정보를 뱉어내게 만들 잊지 못할 상처를 남겨주지. 그런 하찮은 잔기술은 너희의 죽음을 더 추하게 만들 뿐이다. 그런 하찮은 잔기술은 너희의 죽음을 더 추하게 만들 뿐이다. 그런 하찮은 잔기술은 너희의 죽음을 더 추하게 만들 뿐이다. 내 타락하여 날뛰던 자는 어디 있나? 타락하여 날뛰던 자는 어디 있나? 소리가 그런 하찮은 잔기술은 너희의 죽음을 더 추하게 만들 뿐이다. 잊지 못할 상처를 남겨주지. 내가 핵 타락하여 날뛰던 자는 어디 있나?
아무도 내 영역에 숨어 들어왔군.
타락하여 날뛰던 자는 어디 있나? 내 잊지 못할 상처를 남겨주지. 내 그런 하찮은 잔기술은 너희의 죽음을 더 추하게
음모를 실현시킨 자.
속전속결!
내 바다의 심연이 너희의 뼈를 집어삼킬 거다. 내가 해결 그런 하찮은 잔기술은 너희의 죽음을 더 추하게 만들 뿐이다.
전장.
타락하여 날뛰던 자는 어디 있나?
이슬은 무겁고 풀은 낮게 깔린다.
타락하여 날뛰던 자는 어디 있나?
경고하지.
타락하여 날뛰던 자는 어디 있나? 내 잊지 못할 상처를 남겨주지.
아이디어가 하나 떠올랐다.
바다의 심연이 너희의 뼈를 집어삼킬 거다. 내 잊지 못할 상처를 남겨주지. 내 바다의 심연이 너희의 뼈를 집어삼킬 거다. 내 타락하여 날뛰던 자는 어디 있나? 내 그런 하찮은 잔기술은 너희의 죽음을 더 바다의 심연이 너희의 뼈를 집어삼킬 거다.
살기를 감.
아이들의 비명소리가
야, 이거 미안해서.
그런 하찮은 잔기술은 너희의 죽음을 더 추악. 바다의 심연이 너희의 뼈를 집어삼킬 거다. 내 타락하여 날뛰던 자는 어디 있나?
그들이 기억할 수 있는 건
이게 너희들이 불의를 저지르는 이유인가?
앞으로 전진하겠다.
명령을 내려줘.
이게 너희들이 불의를 저지르는 이유인가?
명령을 내려줘. 도시가 붕괴돼.
누가 전장에서 깃발을 무기로 쓰냐고!
살기를 감추지 못했군.
대지여, 용서 좀 쳐라!
경고 음모를 실현시킨 자.
누가 전장에서 깃발을 무기로 쓰냐고! 신호는 안정적이야. 언제든 움직.
물기는 좀 있어? 누군가 알아채기 전에 네 시체를 어둠 속에 묻어줄게. 너희들의 목숨 그를 두려워.
나의 사고를
이 정도로 멈.
아프냐? 아프냐고.
너희가 참회해야 할 상대는 이 검이 아니다.
아이들의 비명소리가 들려?
너희가 참회해야 할 상대는 이 검이 아니다. 살기를 감추지 못했군.
얌마!
이 정도로 멈추를 두려워하지.
나의 사고를 방해하지 마라.
불꽃으로 쫓아내는 건 간단해. 하지만 다시는 우릴 해치지 못하도록 만들려면 자그마한 불꽃으론 부족해.